이거 좋다. 뭘까? 선물? 6,000원. 해보자. 동생의 선물. 예. 매번 고마워. 받아줘. 뭔데? 언니한테 줄게. 오? 오? 빗자루. 하늘을 난다고? 하늘을 나는 빗자루 장비일 때 G키 하늘 날기 버튼으로 하늘 날 수 있어. 오? 날아보자. 일단은 요거를 장비 G키랬지? G. 오. 오, 오, 오. 오, 좋은데? 요시. 아, 이러면 몹이 안 때리는구나. 오, 좋네. 채워. 여기 던전 있고. 아, 한번 싹 둘러보자, 그러면. 나라. 그렇지. 잠깐만. 그러면, 잠시만. 온 김에 주소. <laughs> 야, 일단 주소. 일단 주소. 나중에 더 찾기 힘들어. 오케이. 집어넣어. 이거 비싸 보인다. 오케이. 집어넣어. 선물. 나를 위한 거지? 두 개까지는 필요 있을까? 아, 이거 무기고도 있으니까 집어넣어. 마녀의 옷, 액자, 여기도 있고 집어넣어. 물론 이 친구가 얼굴을 드러내면 안 된다고 했는데, 그치? 오케이. 뭐 별말 안 하는구나. 간다. 잘 쓸게. 장비. 됐어. 전설의 무기를 찾아다니던 웨코는 두 번째 동굴에 도착했다. 환상적인 분위기의 의의 공간은 강한 마력이 깔린 게 느껴진다. 가장 깊숙한 곳에서 어떤 낌새가 느껴진다. 웨코는 용기를 내어 발걸음을 떼었다. 그 발걸음을 뒤로 떼었다. <laughs> 아, 조크, 조크, 조크. 다시 들어가. 이 바닥은 뭐지? 응. 뭐야? 어?
아, 밟으면 뭐 바뀌는데? 아, 그런 건가? 이거 한 번에 다 밟기? 그런 건가? 자, 이렇게 가서 하고, 잠깐만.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역시. 야, 우리 민즈 똑똑해. 응? 한 방에 바로 고인물 됐어. 한 방에. 아, 딱딱 딱딱. 은근히 어렵네. 가보자. 오케이, 좋아. 좋아, 좋아. 일단 가보자. 가보고 나서 이렇게 이렇게 겉에 테두리는 이런 식으로 가는데, 자, 이렇게 해서 빠지고 치고 빠지고 내려와서 이렇게. 아하, 원트. 좋았어. 왜 안 되지? 되네. 아이씨. 아니, 뭔데? 뭔데 멀리서부터 쫓아와. 응? 응? 왜 이렇게 안 따라와 또? 응? 됐어. 틱톡 틱톡. 오, 열렸다. 의기양양하다. 넘어갔어. 마괴 티르소스. 하나씩 치다 보면 오겠지. 응, 쳐맞으면서 올 거야. 헉! 어씨. 좋아. 좋아. 덤벼, 덤벼.
덤벼. 안 아파, 안 아파, 안 아파. 안 아파, 안 아파, 안 아파. 아파, 아파, 아파. 약초 하나 먹고. 이게 바로 물약전사다. 응? 물약전사 들어봤어? 어? 좋았어. 잘 가. 그래. 내가 아까 이거 한 대가 뭐야? 왕 죽었어. 야, 왕 죽었는데? 깜짝이야. 오씨. 마귀 티르소스를 쓰러뜨렸다. 무언가 솟구쳤다. 필살호의 빙글빙글 회전배기. 아, 이 장명 센스하고는 진짜. 응? 뭐 휘린드 이런 말도 있잖아. 응? 빙글빙글 회전배기. 앞으로 두 개 컨트롤 비마. 좋았어. 오케이, 오케이. 아니야, 죽을 필요 없어 이제. 나는 무조건 혀로 터지는 그 소드 주워야 되기 때문에 좀 미안하지만 나 왔어. 오케이. 돌아왔어. 받아줘. 오, 일단 집어넣어. 사람을 향해 쓰지 마. 받아도 되냐고? 무게 모으고 있지? 어? 뭐야? 아, 내 거야. 응? 어? 아니야, 뭔 소리야? 내 거야. 응? 어, 아니요? 잠깐만. 아니요. 아니, 뭐 네 거야, 내 거지. 내가 주웠는데. 야, 씨, 이리 봐라. 하이. 나 다 왔어. 아까 미안해. 응? 이거 줄게. 알았어, 알았어. 니 거, 니 거. 그래, 그래, 니 거, 니 거. 니 거야, 니 거. 오케이, 줄게, 줄게, 줄게. 예, 가자, 가자, 가자. 겁냈다. 뭘 줄 거야, 나한테 그래서? 돌아왔네. 그치, 당연한 거 아니야? Give and take지. 응? 띵. 뭐야? 마법? 응? 지랄? 응? 응. 뭐야? 내가 줬잖아. 아이씨, 아니야, 이씨.
이런 씨. 감히 나를 능욕을 해? 그럼 넌 뒤졌어. 준 건 준 거고, 지키. 그래, 원하는 무게 장비. 아. 오. 이제는 빗절 없어도 날 수 있네? 그래. 보자. 그냥 아무거나 들어도 장비. 오, 오호. 그건 그거고, 할 건 해야지. 그지? 어? 잘 가. 감히 날 놀려? 씨. 자식이, 씨. 가. 잘 있어. 곰이다. 곰이다, 곰이다, 곰이다. 야. 안녕, 내 이름은 브라운. cute한 곰이야. 너는 무기를 모으는 걸 좋아하겠네. 있잖아, 나 보고 싶은 무기가 있어. 내가 보고 싶은 이 자식이 이제 별걸 다 시키네. 이제 휴지 갖고 오라는 거야? 휴지 같은 애가, 어? <laughs> 잠깐만. 요거? 요거? 과연? 자, 야, 휴지. 아이씨, 야, 풀로도 쓸 수 있어. <laughs> 야, 풀로도 쓸 수 있어. 아니, 풀로도 충분히 닦을 수 있는 거 아니야? 아닌가? 물론 나도 그런 경험은 없긴 한데, 아, 그럼 이건 어때? 아, 이것도 좀 그런가? 해보지 뭐. 장비. 야, 요거. 그래, 이거 엉덩이 못 닦어? 어? 잠깐만. 어? 야, 이건 되겠다. <laughs> 이건 확실히 되겠다. 어? 낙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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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낙엽 되겠지? 낙엽, 장비. 야, 요거. 아니. 아, 이것도 안 되면 뭔데. 좀 많은 거 줘볼까? 많은 거? 그래. 풀. 요거는? 아, 이것도 아니야? 되게 까다롭네.
아, 이 게임은 그냥 모든 게 무기가 되는 게임입니다. 지금 방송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 무기고에는 이게 다 무기예요. 응? 무기고 이거를 들고 싸우는 겁니다. 그리고 모든 게 무기라고 했으니까 지금 보면은 갑자기 나무가 보인다. 응. 지금 제가 들고 있는 것도 풀이에요. 풀. 응, 풀이고 갑자기 이 나무를 쓰고 싶다. 그럼 주워. 집어넣어. 하다가 요거 이 테트리스 이거 모양처럼 생긴 이 무기도 쓰고 싶다. 주워. 그거 집어넣어. <laughs> 휴지 같은 거를 구해달라고 하는데 지금 미친 이 지금 휴지 셔틀까지 시키는데 휴지를 쓸 만한 게 뭐 없을까 하다가 아까 거기서 이 풀도 줘봤고 <laughs> 억새. <laughs> 풀쑥은 안 줘봤는데 이걸로 해볼까? 야, 이거 먹어봐. 아, 아니야. 이것도 아니야. 이것도 아니고, 그래서 한번 이제 풀을 찾아야 돼. 이 낙엽도 줘봤는데 낙엽도 아니고, 하긴 좀 낙엽으로 또 닦으면은 좀, 아, 낙엽으로 닦으면 좀 아프겠지? 아, 시청자님 그거 못 보셨겠구나. 자, 보세요. 내가 갑자기 이 집이 마음에 들어. 이거 무기로 쓰고 싶은데? 그럼 주워. 그럼 주워줘. <laughs> 집이 주워지는 게임. 응? 이게 지금 내 집인데 이것도 주워. <laughs> 이것도 주워. 다 주워집니다. 다. 예, 집이 있어요.
다 주워.
집이. 내 집, 우리 집 비싸. 이 두 채가 우리 집인데 두 개 해서 10,000원이야, 10,000원. 어? 옆집 아줌마네 거는 4,000원. 응? 갓겜. <laughs> 집. 갑자기 그 부동산 게임 됐죠? 응? 오케이. 오, 좋아. 자, 이게 지금 보시면 길이 막혀 있어요. 길이 막혀 있는데 이거를 어떻게 가느냐? 뭐 없어요. 주워. <laughs> <laughs> 주워. 길은 내가 개척해 나간다. 응? 주워. 열어. <laughs> 완전 깨는 망치. 좋아. 좋아. 됐어. 집어넣어. <laughs> 갓게임이쥬? 오케이. 이건 뭐야? 이건 뭔 집이지? 편의점인가? 이 편의점이 안에 어떤 상품을 팔고 있는지 일단은 이놈이 길을 막고 있는 것 같은데, 편의점이 맞네. 그럼 이 편의점을 한번 인수해 볼까요? 오케이. 인수 성공. 오케이. 그럼 이렇게 들어올 수 있어요. <laughs> 아, 냉장고. 뭐가 있네. 뭐 필요하세요? 편의점은 참 편리해. 편리하지. 이런 것도 편리해 되게. 봐봐. 너는 뭘 살지 고르지만 나는 그걸 통째로 집어버려. 요렇게. 그치. 뭐야. 야, 씨, <laughs> 편의점에 말 들어왔어. <laughs> 야, 편의점에 말 들어왔어. 이게 뭐냐? 어? 어디, 시건방지게 지금, 말 주제. 사람 있는 곳에 들어와. 야, 너 이거 그만 봐. 이씨, 건방지게, 씨. 내 거야. 안녕. 마왕성 앞입니다. 상품 확인. 어? 아, 뭘 파는구나. 어? 거인의 대검? 오. 어? 거인의 대검을 데워? <laughs> 뭐냐? <laughs> 거인의 대검을 데운다고? 검을, 야, 씨. 예, 데워주세요. 그 뭐야, 거기 <laughs> 전자레인지가 있었어? 아, 전자레인지가 저 땅속에 있나 보네. 난 안 보이는데. 따끈따끈 데워졌어.
이게
내가 아까 어떤 한 곰을 만났는데, 곰인형을. 걔가 32렙 이상을 들고 오래. 얘야, 그놈이. 그놈이 이놈이었어. 너, 나 갖고 왔어. 오케이. <laughs> 편의점 한번 들렸다가 갖고 왔어, 검을. <laughs> 상민, 오케이. 즉사하는 건가? 그래, 즉사지, 너 같은 놈이면. 응? 상 줄게. 그래, 이렇게 피를 준다고. 어? 자, 그러면 아까 걔가 휴지 필요하댔잖아. 그럼 얘를 주워가자. 얘를 주워서, 곰인형이면 털일 거 아니야, 털. 그럼 그 털로 닦을 수 있지 않을까? 자, 이렇게 지금 이 바다에서 내릴 수가 없는데 이 보물상자를 찾으려면 어떻게 가야 되냐? 네, 어렵지 않아요. 여기 빈 곳이 있죠? 내려가요. 그 다음에 뚫어. <laughs> 네, 그냥 쉽게 쉽게 뚫립니다. 뚫어서 예, 보물상자까지 찾아왔어요. 완성. <laughs> 악마의 나이프. 다 지워놔, 다 지워놔. 무기가 이제 뭐가 좋은지도 모르겠어요. 이제 하도 나와가지고. 여기는 내가 아까 깬, 아, 얘인가? 얘지? 야, 너냐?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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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<laughs> 야, 찾았다. 아, 찾았어. 야, 네 친구 데리고 왔어. 인형으로는 닦을 수 있지 않을까? 어? <laughs> 아니, 화장실 휴지 대신 쓸 수 있는 무기를 가져왔구나. 네 친구 데려왔어. 아, 미치겠네. <laughs> 이걸 어떡해. 아, 자극 별로 없으면서. 지질 것 같아. 아, 미치겠네. 아, 이거 개웃기네. 아, 엉덩이에 자극도 별로. 그래, 네 친구로 자극 없이 잘 닦어. 무기를 들고 다닐게. 그럼 안심하겠지? 답리로 이거 줄게. 오케이, 피 올려줬어. <laughs> 좋아. 어? 그때였다. 웨컴에서 누군가의 목소리가 들렸다. 뭐야? 맞아. 나 내 말이 다 걸었어, 이제. <laughs> 마지막에 인정받은 게 좀 그렇긴 하지만, 해낼 줄 알았어. 그래, 고마워. 일단 선물을 주기로 했어. 오! 우와, 뭐야. 곰의 검. 오. 예.
아니, 이거 풀어야겠다. 이 검 손잡이에 <laughs> 갈색 곰, 파란 곰, 분홍 곰, 까만 곰 다 <laughs> 박혀있네, 머리가. <laughs> 야, 진짜 곰의 검이네. 어? 우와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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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우와. 야, 뭐냐? 이거 범위가 어떻게 되지? 두 칸이야. 두 칸이야, 두 칸. 야. 오. 네 대를 쳐? 야, 이건 한 대인데, 데미지가 작긴 하지만 네 대면은 이게 훨씬 좋은 거잖아. 이제 내 주력검 너로 정했다. 오케이. 주력검 바로 바꾸죠. 응? 오케이. 이 마법검. 이 거인대검 이제 쓰레기 됐네. 잠깐 반짝했네. 잠깐 반짝하고 사라졌어. 와, 이걸로 날아 이제. 오씨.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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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이제 어디 가지?